오늘 아침 전북권 주요 뉴스입니다. AI가 발병한 군산 오골계 농장이 닭을 유통시키는 동안 집단 폐사를 신고하지 않았고 판매 기록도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도내 태양광 기업들이 줄줄이 경영난을 겪고 있습니다. 익산 넥솔론은 수백 명이 실직 위기에 몰려 있고 OCI는 거액의 투자를 철회했습니다.
잎이 무성해지면서 가로수 민원이 부쩍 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함부로 자르거나 가지치기를 하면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현충일인 오늘 전라북도 지방은 단비가 내리며 더위는 주춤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MBC 뉴스투데이입니다.
AI 발원지로 추정되는 군산 오골계 농장이 집단 폐사를 신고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특별 방역 기간인데도 불구하고 병아리 유통 기록도 없어 정부 대책에 허점이 노출됐습니다. 유룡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3일 AI가 발생해 오골계와 토종닭 등 13,000마리를 살처분한 군산 서수면의 한 농가. 제주와 경남 양산, 경기 파주 등 전국 8개 농장의 오골계를 판매해 AI를 확산시킨 곳으로 추정되는 곳입니다. 이 농장은 오골계를 유통시키는 동안 하루 최고 50여 마리가 폐사하는 이상 증상이 있었지만 방역 당국에 이런 사실을 알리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주로 AI 걸리면 녹변이 나오는데 이 농장에서 혈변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콕시듐으로 오인을 하고 치료를 했는데 현재 이런 상황에 이른 것입니다.
수의사의 진단에 따라 기생충성 질병인 콕시듐병으로 오인해 처방된 약만 먹였다는 것입니다. 지난달 말까지 특별 방역기간이 운영됐지만 판매 대장조차 없어 어디에 얼마나 오골계를 팔았는지 확인도 쉽지 않습니다. 보건당국은 기억이 희미하다는 농장주의 말에 따라 전화통화 내역을 토대로 오골계가 팔려나간 곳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방역에 큰 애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저희들이 조사해서 관계 법령에 따라서 조치하겠고 이번 일을 계기로 삼아서 저희들이 전수조사를 실시해서.
정부와 전라북도는 특별 방역기간을 해제한 지 사흘 만에 다시 심각 단계 위기경보를 발령하고 AI 확산 방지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군산뿐 아니라 파주, 양산, 제주, 기장, 서천 등 전국의 6개 시도로 퍼져나간 것으로 추정돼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룡입니다.
황금알을 낳는 사업으로 비춰졌던 태양광 기업들이 줄줄이 경영난을 겪고 있습니다. 파산 위기인 익산의 넥솔론에서는 수백 명이 실직 위기에 몰려있고 OCI는 거액의 투자를 철회했습니다. 이종휴 기자입니다.
지난 2007년 익산산업단지에 9천억 원을 투자해 태양광 부품 공장을 건립한 넥솔론. 당시 군산의 OCI와 더불어 태양광 부품의 연계 생산 체제가 구축됐다는 기대 섞인 전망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한때 연매출이 5,800억 원에 달했던 넥솔론은 중국산 저가 공세에 밀려 지난해 매출 1,500억대, 영업이익은 400억대 적자로 악화됐고 지난 2014년부터는 법정 관리 중입니다. 1,000명을 넘었던 정규직이 지금은 450명 정도. 기업 인수가 이루어지지 않고 파산할 경우 모두 실업자가 될 처지입니다.
중국 정부의 태양광 사업에 무한한 지원을 등에 업은 중국산 웨이퍼의 저가 공세에 밀려.
태양광 부품 폴리실리콘을 생산하는 OCI도 사정이 비슷합니다. 지난 2010년 새만금에 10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전라북도와 MOU를 체결했지만 지난해 5월 투자 철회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폴리실리콘 가격이 공급 과다로 10분의 1 이하로 곤두박질 쳤기 때문입니다. 관련 업계에서는 신재생 에너지를 20%까지 늘리겠다는 문 대통령의 공약에 따라 새 정부가 공적 자금 투자 같은 역할을 해줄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태양광 산업에 대한 국가적 지원 정책이 시급히 마련될 수 있도록 정치권이 앞장서 주시기를 촉구합니다.
조선산업에 이어 태양광 업체까지 도내에 투자한 대기업군이 줄줄이 위기를 겪고 있는 가운데 전라북도와 정치권의 역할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종휴입니다.
올여름 강수량이 평년에 비해 비슷하거나 적겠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전라북도에도 가뭄 대책비가 배정됐습니다. 정부는 가뭄이 확대될 경우 모내기 이후 논 물마름 등 피해가 우려됨에 따라 특별교부세 20억 원과 저수지 준설 비용 1억 4천만 원을 전북에 배정했습니다. 한편 올 들어 도내 강수량은 212mm로 평년의 68%를 기록하고 있고 저수지의 저수율도 평년의 84%지만 타 지역에 비해서는 높은 편입니다.
네, 잎이 무성해지는 여름이면 건물을 가린다는 등 여러 가지 이유로 가로수 민원이 부쩍 많아진다고 하는데요. 그렇다고 함부로 자르거나 가지치기를 하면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이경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심 속 오아시스 같은 가로수. 울창하게 뻗은 잎이 그늘이 되어주기도 하고 삭막한 도심엔 쉼표 같은 존재입니다. 하지만 무성하게 뻗어나가는 가로수가 때론 민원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전주 중앙동에 10m가 넘는 이 가로수는 뿌리가 도로 밖으로 튀어나오는 등 무서운 속도로 자라나자 2010년부터 나무를 제거해달라는 민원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주차장이 생겼어요. 근데 이쪽으로 들어오자니 번거롭고 하니까 다 이쪽으로 들어오시거든요. 근데 이게 있으면 또 이렇게 크게 돌아야 되니까.
특히 여름이면 가로수 민원이 부쩍 늘어납니다. 상가 간판을 가린다며 항의를 하는 건데 멋대로 가지치기를 했다 적발되기도 합니다. 심지어 나무를 잘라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길가에 심어놓은 지름 40cm가량의 이 은행나무는 텃밭 조성에 방해가 된다며 인근 땅 주인이 허락 없이 잘랐다가 고스란히 벌금 500만 원을 물게 됐습니다.
가로수를 무단으로 가지치기 한다든가 고의로 죽였을 때는 관련 법에 의해서 5년 이하의 징역이나 또 1,500만 원 미만의 벌금을 물을 수가 있습니다.
전주시의 한 해 가로수 민원은 1000여 건. 건물에 직접적으로 닿거나 심각한 피해를 입히는 게 아니라면 도심 속 가로수의 순기능을 이해하는 시민 정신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이경입니다.
영화 노무현입니다가 100만 관객을 넘어서 이 제작비를 지원한 전주시도 홍보와 배당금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게 됐습니다. 이창재 감독의 영화 노무현입니다는 개봉 열흘 만인 지난 주말 100만 관객을 돌파했는데 총 제작비 3억 원 중 1억 원을 1년 전 전주시로부터 지원받았습니다. 투자가 이루어질 당시는 진보 성향 문화예술에 대한 정부의 감시와 견제가 심했지만 전주시는 표현의 자유를 존중해 과감한 지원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23 세계 잼버리 유치를 기원하는 제3회 새만금 국제캠핑대회가 부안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청소년의 신대륙, 새만금 너의 꿈을 그려봐라는 주제로 열리고 있는 이번 대회는 오늘까지 3박 4일의 일정으로 새만금과 줄포만 생태공원 등지에서 국내외 초중고 스카우트 대원 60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야영 활동과 심폐소생술, 자전거 하이킹 등에 나서고 있습니다.
사회 관계망 서비스인 SNS에서 이용자들의 돈을 뜯어내는 사행성 페이지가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현금 이벤트를 연 뒤 당첨금을 미끼로 돈만 챙겨 달아나는 사례가 잦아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한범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회관계망 서비스 SNS에 올라온 현금 이벤트 홍보글입니다. 댓글을 단 참가자들 가운데 당첨자를 가려내 현금을 준다고 적혀 있습니다.
익산에 사는 26살 김모 씨는 호기심에 이벤트에 참가했지만 돈을 받기는커녕 오히려 사기를 당했습니다. 당첨금을 받으려면 계좌를 새로 열어야 한다며 현금 80만 원을 입금하라는 쪽지를 받았는데 알고 보니 거짓말이었습니다.
송금을 받았다라는 고맙습니다, 뭐 감사합니다라는 그런 메시지가 캡처되어 있는 사진이 함께 게시글에 업로드가 되어 있었어요. 그거를 보고 좀 안심을 했었기 때문에.
상습 사기 혐의로 구속된 25살 A씨가 이런 수법으로 지난 1년간 빼돌린 금액은 1억여 원, 피해자도 140여 명에 이릅니다. A씨는 SNS 현금 이벤트 게시물을 일일이 살펴 댓글을 단 사람들 중 주로 20대 여성들을 범행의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또 피해자 계정의 대화 기록을 모두 지우는 치밀함도 보였습니다.
도박 계좌와 연동된 도박 계좌를 사용해서 피해자들로부터 입금을 받아서 대포 통장이기 때문에 저희가 추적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경찰은 SNS가 대중화되면서 이를 악용한 범죄도 늘고 있다며 사행성을 조장하는 게시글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처음에 이걸 보내주던 주민등록증, 신분증.
MBC 뉴스 한범수입니다.
전주지검은 선거법상 제3자 기부행위 혐의로 우석대 태권도학과 전 학과장 최모 교수와 조교수 하모 씨 등 2명을 구속 기소하고 전 현직 연구원 2명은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2월 당시 대통령 후보였던 문재인 지지 모임 출범식에 대학생 172명을 참석시키면서 교통과 식사비로 825만 원가량을 제공하고 학생 40여 명에게 후보 지지를 강요한 혐의입니다. 전주지방법원은 제약회사들로부터 협찬금을 받고 자금을 횡령한 혐의로 기소된 전주병원 전 이사장 63살 박모 씨에게 징역 3년에 집행유예 5년을 선고했습니다. 박 씨는 2013년부터 2년여간 의약품 선정과 거래 유지 대가로 제약회사 등으로부터 수억 원대 금품과 향응을 받고 자신이 운영하는 의약품 도매업체 근로자를 허위 등재 16억 7천만 원 상당을 빼돌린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네, 무주군이 안성면에 전국 최초로 공동체 활성화 지원단을 꾸렸습니다. 조선 단종 폐위가 얽힌 남원 당매 비보림이 국가 산림문화자산에 지정됐습니다. 지역 소식 박찬익 기자입니다.
무주군이 안성면에서 공동체 활성화 지원단 활동을 본격화했습니다. 농촌 지역 저출산과 고령화, 인구 감소 등 과소화 문제 해결을 위해 전국 최초로 조직된 지원단은 안성면의 실태를 조사 분석하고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게 됩니다.
문화와 복지, 관광과 체험, 귀농과 귀향을 통해서 후손에게 물려줄 활력 있는 농촌 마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남원시 이백면 남계리 당매마을 비보림이 국가 산림문화자산으로 지정됐습니다. 당매 비보림은 조선 단종 폐위에 저항한 순흥 안씨 조상이 조성한 느릅나무와 팽나무, 느티나무 생태숲으로 구룡계곡과 신기마을 비보림에 이어 세 번째입니다.
국가 산림문화자산을 지속적으로 발굴하여 중장기적으로 생태관광 및 산림문화체험 기회를 제공하고 숲과 나무, 산에 대한 가치를 높일 수 있도록 해나가겠습니다.
완주군이 백제 성곽인 뱀해산성 서문지 발굴조사에 착수합니다. 봉동읍 뱀해산 성곽은 도내 백제 성곽 가운데 축조 시기가 빨라 학술적 가치가 높은 것으로 평가되는데 백제산성 이해는 물론 고대 문화 정체성 확립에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기초조사를 진행하여 보수정비 사업과 문화재로 지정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익산시는 공장 자동화 설비업체인 K윈 글로벌과 제3산업단지 6,600제곱미터 부지에 50억 규모의 투자협약을 체결해 일자리 창출 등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가 기대됩니다.
이번 투자협약으로 제3산업단지가 활성화되는 것은 물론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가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읍시가 지진 상황을 가정한 재난 대비 현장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소방서와 공동으로 실시한 훈련은 지진에 따른 체육관 붕괴 상황에서 구조와 화재 진압, 구급활동, 긴급 복구활동 등으로 만일에 대비한 재난 능력을 점검했습니다. MBC 뉴스 박찬흥입니다.
남원 지역 시민단체들이 서남대를 서울시립대가 인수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남원 YWCA와 춘향문화선양회 등 남원 지역 70개 단체는 도의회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서울시립대가 서남대를 공공의료 인력 양성의 거점으로 만들고 농과대학 신설 특성화 방침을 밝혔다며 서울시립대 인수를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서남대 인수전에는 서울시립대와 삼육대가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돼 각각 정상화 계획을 교육부에 접수한 상태입니다. 전라북도가 여름방학 기간 도청과 산하기관에서 근무할 대학생 인턴을 모집한 결과 95명 모집에 536명이 지원해 5.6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취업을 앞둔 대학생들이 업무를 경험하고 진로 탐색의 기회를 가질 수 있는 직무 인턴은 최저임금 상당의 실습 지원금도 제공돼 인기가 높습니다.
도교육청이 올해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을 마련하기로 해 관련 분쟁이 사라질 전망입니다. 김승환 교육감은 확대 간부회의에서 새 정부가 어린이집의 국가 책임을 인정한 점을 고려해 미편성된 7개월분의 누리과정비 432억 원을 추가 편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추경안은 지난해 집행하지 못한 잉여금과 보통 교부금 추가 지원금 등을 토대로 편성돼 다음 달 초 의회 제출될 예정입니다.
자영업자들의 불만이 제기돼 왔던 광고물 규제가 대폭 완화될 전망입니다. 어제 입법 예고된 옥외 광고물법 개정안은 자영업자의 돌출 간판이나 입간판에 대해서는 영업을 계속하는 한 연장 허가를 받을 필요가 없도록 규제를 완화했습니다. 또한 청년 창업 아이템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푸드트럭도 추가 수익원 확보를 위해 다른 회사 광고를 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행사와 문화 소식입니다.
어린이 뮤지컬 아라비안 나이트가 내일 익산 예술의 전당 무대에 오릅니다. 3D 수상 뮤지컬 실록을 탐하다가 오는 11일까지 덕진공원 수변 무대에서 열립니다. 여자 광부 선탄부를 주제로 한 박병문 작가의 사진전이 전주 서학 아트스페이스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전주 부채문화관은 오는 14일까지 엄재수 전라북도 무형문화재 선자장 특별 초대전을 엽니다. 태권도 진흥재단은 무주 세계 태권도 선수권 대회를 기념하기 위해 국립태권도박물관에서 하모니 오브 아트전을 엽니다. 제62회 현충일 기념행사가 오늘 임실호국원 현충탑 등 도내 각 지역에서 거행됩니다. 전주교육지원청은 모레 한국소리문화의 전당 국제회의장에서 전주 꿈마중 진로박람회를 진행합니다. 전주시는 모레까지 전주시 365 생활안전모니터단 단원을 모집합니다. 익산 공공영상미디어센터는 오늘까지 시민 영상제작 아카데미 수강생을 신청 접수받습니다. 완주군 창업보육센터는 전북 지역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창의력 탐험단을 모집합니다.
날씨입니다. 현충일인 오늘 전라북도 지방은 단비가 내리며 더위는 주춤하겠습니다. 예상 강우량은 오늘 낮부터 내일 오전까지 5에서 30mm이며 낮 최고 기온은 19도에서 22도의 분포로 어제보다 6에서 7도가량 낮겠습니다. 서해안과 일부 내륙에는 한때 강한 비바람이 부는 곳이 있겠으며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3m로 일겠습니다.